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신성델타테크 장 마감이 되었고요. 자, 다가오는 우리가 금요일 또 준비를 해야 되겠죠? 금요일 대응 방송이고 목요일 먼저 살펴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본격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서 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는 매일매일 영상을 제공하는데 아주 큰 힘이 나고 있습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 신성델타테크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조정이 있었습니다. 마이너스 약 4% 정도 빠졌죠. 3.95% 빠지면서 51,100원 선. 저는 그래도 이 5만원 선이 유지됐다는데 아주 좀 긍정적으로 보고 싶고요. 전반적인 거래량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많이 나오진 않았죠. 어제 같은 경우에도 60만 주 정도가 나왔는데 현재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실리지는 않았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좀 다뤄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수급 한번 살펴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외인의 물량이 조금 많이 빠졌어요. 이틀 동안 좀 많이 빠졌고 이 초전도체 LK-99 관련해 가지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유입이 들어올 때 여기서 프로그램 매도로 외인의 물량이 좀 빠진 게 사실입니다. 자, 이렇게 일별 주가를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외인이 연 이틀 동안 프로그램으로 빠져 내보냈다. 여기에는 심리적인 부분이 굉장히 조금 많이 작용을 하죠. 보유 물량이 빠져나간 겁니다. 실질적으로 순매수량이 들어왔다가 다시 빠져나갔던 구간은 아니고 보유 물량을 빼는 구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유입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부분을 역이용해가지고 물량을 받아먹고, 왜냐하면 저점 라인에서 물량을 받아먹는 절대적인 이 프로그램 매도니까 여러분들 크게 반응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 매매 동향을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뭐 한국투자 같은 경우에도 이 장 마지막까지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매수 매도와 계속해서 반복을 하면서 자전거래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주포 세력인 이 외인이 15만 주 정도 자전거래를 돌렸습니다. 66만 주가 나왔는데 15만 주, 굉장히 퍼센테이지가 높죠. 한 17, 8%의 퍼센테이지를 자전거래로 계속해서 심리적인 압박이 들어오는 단계라고 설명드리고 싶고요. 여기서도 보시게 되면 JP모간 그리고 골드만삭스 요런 구간이 한국의 이제 신한투자증권이라든가 한국투자증권 이렇게 생각하시면 분명히 좀 악질적인 모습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부분을 잘 이용을 해야 되고, 저는 이 5만원 선을 유지를 했고 이 이평선 자체를 아무 이탈이 없었습니다. 사실은 이평선 20일 이평선, 자 그리고 5일 이평선도 수렴을 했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평단을 한번 보시게 되면 지금 굉장히 조금 높은 금액에 국내 증권사에서도 하나증권 57,700원 선에 굉장히 매수세가 많이 들어와 있죠.
지금 이 51,000원 선을 유지하고 있고, 자, 키움증권 마찬가지고 미래에셋 마찬가지고 굉장히 이 높은 금액대에 이 평단 자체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이 심리적인 부분을 여기서 이용을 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현혹되실 필요는 없고, 이 치고 올라가는 과정, 저는 이제 23일 다가오는 월요일장이나 이 금요일장 같은 경우에 좀 폭발적으로 조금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설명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바로 이 부분 때문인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게 되면 9월 금리 인하 확신준 FOMC 회의록 파월 잭슨홀에서 big cut 힌트를 주나. 자, 23일자죠. 23일자에 여러분들 뭐가 있겠습니까? 이 잭슨홀 미팅이 있죠. 포럼 심포지엄이 있고, 그 부분에 있어서 연준 의장, 이 파월 의장의 이 발언 시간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맞춰가지고 지금 금리 인하 부분의 발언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빅 컷과 0.25% 이하 두 가지 시나리오, 미국 연준의 선택은 이렇게 여러분들 빠른 기사 내용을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겠죠. 이게 미국 증시가 국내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 증시가 조금 관망입니다. 23일 파월 의장 잭슨홀 연설에 전 세계가 주목을 하고 있다. 0.5% 인하 확률 39%로 증가를 했다라는 거겠죠. 자, 이 이유가 뭐가 되냐면, 여기가 여러분들 제가 아침에 조금 영상을 올려드렸던 내용분인데요. 살펴보시면은요, 전 세계가 조정, 오늘 여기서 확인을 하십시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미리 좀 예측을 하고 판단을 해서 여러분들께 전세적으로 이 잭슨홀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간이 왔고요. 그래서 현 시점 전 세계가 조금 관망입니다. 관망과 큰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이 거래량 자체가 동반하지 않았다라는 부분, 조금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적인 부분을 굉장히 반영을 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현 시점 좀 눌린 구간이 분명히 나왔지만 우리가 좀 크게 반응할 필요는 없고, 3.95% 좀 어제 그제 여기서 상승했던 구간 자체를 조금 많이 반납은 사실은 했어요. 이게 이 연준 금리 관련해 가지고 잭슨홀 미팅 심포지엄이 끝나고 난 다음에 굉장히 좀 크게 끌어올릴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이 주포 세력도 15만 주 자전거래를 돌리면서 마지막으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을 쥐어짜 냈죠. 쥐어짜 내고 여기서 여러분들 시청하시고 계시겠지만 손절하신 주주님들도 계세요. 아, 빠져야 되겠다. 초전도체 이 테마주가 갖고 있는 한계를 느끼는 우리 주주님들도 분명히 계신다라고 제가 설명을 꼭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현 시점에서 신성 델타테크, 제가 여러분들께 이 투자 전략 보고서를 보내드리고 있죠.
자, 거기에는 제가 이 심포지엄 관련해서 이 잭슨홀 관련해서 이 연준 금리 인하 관련된 부분, 지금 이제 금투세 내용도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죠. 이 금투세 내용 포함해 가지고 각종 기관에서 나오는 이 지표 자료 데이터들을 제가 축적을 해서 수요 대상, 수요 빈도, 시장 규모 굉장히 내용이 조금 많이 있습니다. 요렇게 여러분들 제가 분석은 제가 한다라고 설명드렸죠. 분석은 제가 마치고 여러분들께는 분석을 마친 제가 대응 전략 리포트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종목 자체가 신성 델타테크가 되겠죠. 자, 여기에 신성 델타테크 그리고 요 인내라는 부분은 시간이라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이 다 상황이 다르고요. 그리고 평단이 다르고 보유 기간이 다르고 비중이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체크를 하시고 이 타이밍적인 부분은 이 매수와 이 매도의 타이밍이 되시겠죠. 매수는 여러분들 이 기술이라고 하고 매도는 예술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쉽지만은 않지만 우리가 이 전략, 투자 전략 보고서로 전략을 잘 맞춰놓고요. 현 시점 이 연준 금리 인하 이 심포지엄 토대로 여기서 대응을 잘 맞춰 나가셔야 된다. 지금 굉장히 저는 이 장대 양봉 그리면서 분명히 조금 폭등 랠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특허 출원도 돼 있는 상태고 여러분들께 제가 기사 내용은 많이 전달해 드리진 않아요. 특허 출원이 돼 있는 상태고 초전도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제가 설명드렸죠? 반영구적입니다. 반영구적이고 오늘 뭐 수소 관련된 부분도 재료의 이슈가 쏟아나왔지만 사실 이 차트에 반영하는 미비예요. 미비하고 여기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심리적인 유입을 시키는 기사 내용이기 때문에 크게 연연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설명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제가 대응 전략 리포트를 구축을 해놨으니까 상단에 010-3854-3951 번호 열어놨습니다. 절대적인 이 기준 자리를 설정을 꼭 하셔야 되고요. 목표 가격 물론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현 시점에서 우리 신성 델타테크 이 종목, 이 다이아몬드 패턴 자체는 굉장히 기본적인 패턴입니다. 우리가 이 기본적인 패턴을 지금 조금 잊고 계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여기를 잊지 않고 상기시키면서 기준자리, 목표 가격, 자, 그리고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여러분들께 제가 이 대응 전략 리포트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010-3854-3951 번호 이렇게 대응이라고 문자 메시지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빠르게 답장으로 대응 전략 리포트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 받아보실 이유 없고 여러분들께는 항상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죠. 자, 우리 신성 델타테크 투자 전략 보고서도 제가 분석은 맞춰놨지만 여러분들도 요 부분을 한번 보시고 싶다 생각하시는 주주님들께서는 이렇게 분석 같이 보내주시면 우리 신성 델타테크 투자 전략 보고서까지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 3분기와 이 4분기에는요, 이 섹터 자체가 돌아왔고 반도체 섹터, 바이오주 같은 경우는 좀 빠지는 경우가 있죠. 이 모든 지표 임상 실험 자체가 상반기에 굉장히 보고서라든가 아니면 연구결과 발표가 나오기 때문에 상반기에 좀 바이오 섹터라든가 이런 구간이 좀 열리고 이 3, 4분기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이 도래하는 이 계약 내용, 체결 자체가 굉장히 많이 돼 있는 신성 델타테크 같은 종목 자체가 3, 4분기에 섹터의 전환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실질적으로 반영도 굉장히 많이 한다. 투자 전략 보고서도 받으시고 싶으신 우리 주주님들께서는요, 투자라고 아니면 이렇게 분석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께 답장으로 신성 델타테크 투자 전략 보고서까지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 시점 좀 중요한 구간이고 저는 여러분들께 확신의 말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구간 자체에서 눌린 구간 지금 3.95% 발생하는 이 구간에서 이 대응 전략 준비 잘 하시면 다가오는 이 금요일장 그리고 월요일장 앞으로 굉장히 8월 달에 남아있는 이 월봉이 바뀌기 전 그리고 이 잭슨홀 심포지엄이 있는 이 23일자로 굉장히 변동이 심하게 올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손실 보셨던 주주님들 계시면 구간 찾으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타이밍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부분을 꼭 상기시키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께는 항상 모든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안 받아보실 이유 없고 준비를 잘 맞춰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대신에 영상 여기까지 시청하셨다라면 제 영상에 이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많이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좀 준비를 잘 맞추셨으면 좋겠고요. 다가오는 우리가 또 금요일장 준비를 해야 되겠죠. 어떻게 좀 준비를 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력 있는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분단위 한번 살펴보시겠는데요. 파동 자체가 전형적으로 이 보합과 이 눌림 구간에 나오는 패턴입니다. 자, 이렇게 장시작과 동시에 어떻게 된다고요, 여러분들? 메릴린치 같은 경우 여기서 오늘 매도를 던졌죠. 매도 프로그램으로 기본적으로 장시작과 동시에 쏟아져 나왔던 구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 들어오는 게 기관입니다. 그리고 다시 요 구간에서 또 매도를 하고 계속해서 자전거래를 하면서 실질적으로 아주 큰 금액들은 아니지만 이 통상거래, 통정거래, 자전거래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심리적으로 압박을 합니다. 이 떨어져 있던 구간이 나오다 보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바로 요 구간이겠죠. 요 구간에서 또 매수세가 들어와요. 여기서 들어오고 장막판에 더 떨어지게 되니까 계속해서 또 추가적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항상 마지막 구간에는 이렇게 매수세로 끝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이 굉장히 저점이라 생각하시는 주주님들도 많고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 이 쌍저점을 여기를 보시게 되면 굉장히 요 구간에서 연결이 되어 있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서부터 연결된 이 저점 라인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기가 정확한 저점 라인입니다. 그리고 추세선이 정확하게 전환이 됐고 이 전반적인 흐름과 이 전세계 증시의 움직임에 우리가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 초전도체 굉장히 반영구적인 이 재료임엔 분명하죠. 자, LK99 지금 뭐 여러분들 이 정보 제출서 같은 경우에도 어떤 부분이냐면 이 정보 제출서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특허 출원을 해놨습니다. 특허 출원을 해놨고 그 부분에 있어서 이의제기입니다. 이의제기. 하지만 저도 내용분을 살펴봤겠지만 실질적으로 그냥 이 초전도체 관련된 연구 발표를 음해하는 정도의 아주 좀 수준이 낮은 질이 별로 좋지 않은 정도니까 실질적으로 출원해 그리고 나중에 특허가 나옴에 있어서 저는 이 정보 제출서는 반영을 하지 못한다라는 부분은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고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자, LK99 김현탁 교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김현탁 교수, 자, 그리고 권영환 굉장히 한 3, 4명 정도가 사실은 시작을 했죠. 하지만 저는 이쪽에서 나왔을 가능성도 높다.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도 항상 가능성을 열어두셨으면 좋겠고요. 현 시점 이 눌림 구간에 있어서는 크게 반응하실 필요 없다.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가 이 다가오는 장에 대해서 좀 준비를 잘 맞춰 놓으신다라고 한다면 신성 델타테크 저는 힘이 크게 받을 가능성이 높다. 제가 조금 아까 설명을 드렸지만 전세계 조정 구간입니다. 조정 구간이기 때문에 이 눌림 구간 의미 없다. 거래량이 여러분들 동반하지 않은 이 움직임, 하방으로 밀리거나 아니면 반등을 하거나 크게 신뢰도가 있지는 않습니다. 거래량은 여러분들 항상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신뢰도와 연결이 된다라고 제가 설명드리고, 기본적인 패턴입니다. 기본적인 패턴인 거 분명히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여기서 눌린 구간에 있어서는 크게 반응하실 필요 없다라는 설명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대응 준비를 잘 하셔야 된다라는 설명을 꼭 드리고 싶고요. 제가 어제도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신성 델타테크 관련해 가지고 2888회 어제 저녁 영상이고요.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시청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고맙습니다. 정보 전달 감사합니다. 이렇게 댓글도 남겨주시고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기 위해서 이 지금 구간에서 이제 준비를 맞추셔야 되겠죠. 자, 주식연구소 김선재 이 초전도체 핵심 정보방을 제가 새롭게 개설을 했습니다. 지금 벌써 네 분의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제가 이제 개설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여러분들 제가 이 실시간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실시간 이 급변하는 분단위 차트에 대한 부분, 자, 그리고 초전도체 관련된 부분 이 정보방에서 계속해서 실시간 소통을 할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좋은 정보를 무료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이 상승 구간 나올 가능성, 눌림 가능성에 대해서 저는 좀 단시간 내에, 단기간 내에 굉장히 폭발하거나 눌리거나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현 시점 저는 실시간 정보방 빠르게 좀 입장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거기서 실시간 브리핑을 꼭 많이 받아가셔라는 설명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요렇게 영상 어제도 굉장히 많이 시청을 해주셨죠. 요렇게 하단에 보시면 요 더보기라는 요 글씨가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하시게 되면 우리 신성 델타테크 제가 실시간 정보방 이렇게 남겨놔 드렸으니까요. 주소 편하게 클릭하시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종목 관련해 가지고 또 뭐 다른 종목 궁금하신 거 있으면 요 종목 상담 문의 링크도 남겨놔 드렸으니까 많이 참여하시고요. 편안하게 상세 설명글 읽어보시고 여러분들 지금 이제는 중요한 타이밍이 왔습니다. 현재 시점 우리가 타점과 타이밍 실시간 브리핑 잘 받으시면서 수익 나는 구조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시간 정보방도 많이 입장하시고요. 또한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장전 매매 준비를 보내드리고 있죠. 자, 8월 5일자에 보내주셨던 부분, 자, 이렇게 신성이라고 문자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김선재 주식연구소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십시오. 매수가 41,250원, 매도가 44,900원이죠. 6에서 7%, 지금 이 5만원 초반대를 유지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자체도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났죠. 실질적으로 거래일 자체가 12, 3일 거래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항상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장전 매매 준비하실 수 있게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요것도 아침 일찍 보내주셨습니다. 5시 46분 김선재의 주식연구소, 제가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이렇게 기술적 분석이 필요하겠죠. 자, 그리고 이 심리적 분석도 제가 일목요연하고 간단하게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010-3854-3951 번호 이렇게 신성이라고 문자 메시지 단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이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 언제든지입니다. 24시간 시청하시는 그 시간에 맞춰가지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제가 일일이 답장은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제가 맞춰놨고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요 글씨 자체는 그대로 전송이 되는 거니까 영상하는 시청이 시간 자체가 뭐 늦은 시간이거나 새벽 시간이어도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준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모든 정보는 항상 무료라고 설명드렸죠. 실시간 정보방에서 우리가 좀 실시간 브리핑으로 좀 준비를 하고 하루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급변하는 차트 우리가 좀 대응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응 전략 리포트 구축해서 실시간 정보방에서 브리핑을 받고, 자, 그리고 제가 장전 매매 준비, 장중 매매 준비 이렇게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문자 메시지 답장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을 우리가 잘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구간이 저는 나올 거라고 설명을 드리냐면 이 초전도체 테마주 관련된 부분은 차트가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정말 엄청난 폭등으로 큰 수익도 주지만 엄청난 하락으로 실망감도 엄청 준다. 손실도 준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문자 메시지 좀 보내주실 때 이런 부분을 좀 체크해 주십시오. 신성이라고 보내주시고 여러분들의 이 상황을 좀 간단하게라도 보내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춰서도 피드백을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뭐 비중 아니면 여러분들의 평단을 조금 체크해 주십시오. 평단을 체크해서 아, 그러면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 손실 구간에 대한 복구, 자 그리고 신규로 들어오시는 부분에 대한 타점 제가 같이 한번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의 간단한 비중, 보유기간, 이 평단까지 같이 보내주시면 아마 조금 더 수월하실 거라는 설명을 꼭 드리고요. 상단에 010-3854-3951 번호 열어놨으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문자 보내시고 우리가 대응 준비 잘 맞춰놓고요. 준비하는 자만이 분명히 수익 구간 이런 구간이 나올 거라는 거겠죠. 꼭 만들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매일매일 장 마감, 장 전에도 그리고 실시간 소통방에서도 소통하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나시는데 꾸준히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제가 매일매일 영상 제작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여기까지 여러분들 시청하셨다라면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가오는 장 우리 신성델타테크 좀 화이팅 할 수 있는 방법 저 김선재 영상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주식연구원이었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요. 저 김선재가 드리는 깜짝 특별 선물입니다. 많이 참여하셔서 수익 나시는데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매일매일 엄선하고 엄선한 급등 종목 딱 한 종목 매일 아침 장 시작 30분 전에 문자 메시지로 간략하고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추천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자 그리고 안전한 손절 금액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료로 진행했던 급등 추천주에서 특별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에 한해서 기간 한시적으로 100% 무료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나시는데 조금이나마 많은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단에 보이는 개인 직통 전화번호입니다. 010-3854-3951 번호로 문자메시지 아침이라고 단 두 글자 보내주시는 우리 주주님들 한해서 매일 아침 장 시작 전 30분 전에 엄선하고 엄선한 추천 급등주 딱 한 종목 특별 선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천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안전한 손절 금액까지 답장으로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신 여러분들에게 대단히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많이 참여하셔서 수익 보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김선재의 언제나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좋은 영상으로 양질의 정보 제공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지금 한시적으로 기간으로 특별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수익 보시는데 더 큰 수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